엄마 아빠 모두 알고
할아버지 할머니, 시사님까지.
우리동네 어린이병원!
어디 어디 병원에 가야 될까요?
아이 키우는 게 이제 힘들잖아요.
그쵸.
어, 네.
많이 힘들죠.
굉장히 까다로운 아이도 있고, 뭐 또 아픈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상황이 더 힘든 친구들도 있고, 이게 케이스가 굉장히 다양한데, 겉에서 보기에는 되게 이제 순하고 또 키우기 쉬워 보이는데, 유독, 유독 엄마나 아빠가 느끼기에는 좀 키우기가 힘든 친구들이 또 있어요.
음, 음, 음. 다양하죠. 어, 음, 음. 맞아요.
어, 음, 음, 음,
근데 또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 뭐 아프거나 뭐 이렇게 자주 막 콧물이 난다든지 이러면 아, 뭐 되게 키우기 힘들겠다, 고생한다 이런데, 그리고 딱 만났을 때는 애가 막 이렇게 괜찮아 보이잖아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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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사실 잘 몰라요.
어우, 야, 너 육아 거저한다.
어, 어.
야, 이런 애면 열도 키우겠다.
그러니까 애 볼 때마다 애가 자고 있는 거야 이러면은.
막.
<laughs> 근데 걔가 거, 그 시간만 자 이러면은 잘 모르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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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은 조금 내 아이지만 이해하기가 힘든 이런 케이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육아가 신체, 육체적으로도 좀 많이 투자를 해야 되고, 뭐 다양한 어려운 점이 많이 있지만, 내가 우리 아이가 무슨 생각하는지, 얘가 왜 이러는지 이해가 안 되면 정말 어, 힘들어져요.
음, 음, 음. 그치. 말을 안 하니까. 음,
결국 이 육아에서 중요한 거는 부모로서의 효능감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부모로서 잘하고 있다는 자신감.
육아 효능감.
어, 부모 효능감, 육아 효능감인데, 우리 아이가 어?
음,
뭐 지금 뭘 원하는데?
음, 음, 음,
뭐 줬어. 애가 너무 좋아해. 어, 얘가 너 뭐 불편한 것 같은데? 아, 그럼 이렇게 해줘야지. 이런 식의 좀 엄마도 아이를 잘 이해하게 되고, 그래서 뭔가를 제공해줬을 때 아이의 반응도 어, 좀 좋고, 어, 이러면은, 아, 이 잘하고 있구나.
음, 음. 적절하고. 음.
우리 아이를 어, 잘 이해하고 있구나 해서, 아, 내가 잘하고 있다는 이 효능감이 생기는 거죠.
어, 약간 자신감을 얻는 거죠? 음, 음.
근데 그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되게 중요하죠.
어, 육아에는 뭐 그러니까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뭐, 뭐 이게 뭐 그래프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야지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니까. 음, 맞아. 뭐 이렇게 피드백이 와야지 또 다음에 할 맛이 또 나고 그럴 텐데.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우리 아이가 이걸 줘도 안 되고 저걸 줘도 안 되고, 좋아할 것 같아서 막 뭐 다 준비하고 오감놀이 준비했는데 이게 너무 싫어하고, 근데 그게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반복이 되면은 육아 효능감이 떨어집니다.
어. <laughs> 음, 떨어지죠. 맞아.
그러면 이제 그때는 아, 나 왜 이럴까, 나 못한다, 이게 아니라 나와 우리 아이의 이 궁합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음, 음. 궁합이 안 맞아서 그럴 수도 있다는 거네요.
음, 네, 네.
그럼 부모하고 아이의 궁합을 본다고요?
<laughs>
약간 그런 점 보듯이?
아니, 그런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소아정신과에서 아이와 부모의 합치도라는 말을 써요.
음, 음, 음. 어, 합치도라는 게 있구나.
네. 그래서 이 합치도를 이제 쉽게 얘기해서 제가 궁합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우리도 사람들 중에서도 어, 크게 노력을 안 해도 어, 잘 맞는데 이런 스타일이 있고, 어떤 사람은 노력을 해도 잘 안 맞고 어, 빈트가 계속 어긋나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음. 잘 맞는 사람이 있고 잘 안 맞는 사람이 있어. 맞아. 어, 어, 맞아.
어, 그래서 아이하고 나도 내 자식이지만 타인이기 때문에 이 궁합이라는 게 존재를 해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아, 근데 궁합이 안 맞으면 진짜 힘들겠다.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케이스 두 가지를 어, 얘기를 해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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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번 들어보세요.
네.
두 돌쯤 된 아기가 왔어요.
음, 음,
엄마랑 같이 왔는데 이 엄마는 들어올 때부터 굉장히 명랑하게 들어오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또 너무 예쁘게 꾸미셨어요.
음.
그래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들어오셨어요.
아,
근데 우리 아기는 너무 점잖은 거야. 애가. 어, 애가 너무 점잖고 한 삼십 분을 혼자서 그냥 앉아서 놀아요.
어, 혼자서 어, 놀고, 아,
어, 그냥 우리가 얘기할 때도 앉아서 놀고, 어, 엄마를 별로 찾지도 않고, 근데 뭔가 필요할 때는 나한테 와서 얘기도 하고, 내가 장난감 건네줄 때 고맙다고 얘기하고, 그래서 뭐 사회성이 뭐 질적으로 저하가 되거나 그런 것들은 아니었어요.
얘기도 다 하고, 음, 필요한 거 다 얘기하고, 음, 떨어지는 거 아니고, 음.
근데 엄마는 <clears throat> 우리 아이가 도저히 무슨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다. 근데 엄마가 거의 캐리 언니, 캐리 언니급의 그, 그 포텐셜을 가지고 계셔요.
<laughs> 뭔지 알아.
아, 우리 아기 너무 예뻐! 이거 봐봐! 이게 뭘까?
나랑 안 맞아.
거의, 거의 내, 거의 아이랑 정말 십 분 이상 그렇게 놀아주시는 거예요.
<laughs> 나는 안 맞아. 어. 와, 근데 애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아이는 그렇게 엄마가 계속 했을 때 엄마도 잘 안 쳐다보고
어. 애가 엄마가 창피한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조금 이제 반응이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요런 케이스가 하나 있었고,
음. 근데 그 엄마는 이제 사회성이 떨어져서 반응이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구나.
어, 좀, 어, 그리고 나, 내가 잘 못 놀아주나?
어.
어, 내가, 어, 우리 아이는 나를 별로 안 좋아하나?
열심히 놀아주는데?
우리 애착에 무슨 문제가 있나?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이런 고민들을 하셨던 거죠.
아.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케이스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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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친구는 이제 한 다섯 살 정도 됐어요.
음, 음.
여자애예요.
네네.
여자애가 이제 여기에 리, 큰 리본을 달고, 그리고 신발도 너무 예쁜 공주 핑크색을 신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진료실에 들어오면서, 와, 장난감 너무 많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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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친구한테 크레파스를 줬어요. 크레파스 주니까 우와, 엄마 이거 봐, 선생님이 크레파스 주셨어 이랬어.
맞아. 근데 설마 엄마가 반응이 없어?
엄마가 아 그래? 바, 반응을 하는데 엄마는 이제 그게 최, 최선이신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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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어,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놀이 매트가 있는데 제가 같이 놀자 하고 들어갔어요.
음, 음.
아이는 막 이렇게 신발 벗고 들어갔어요. 막 이렇게 하는데 엄마는 엉덩이 반쯤 걸치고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보고 있어.
어, 어.
어. 그래 우리 아이는 엄마 이러고 계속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다가 이제 제가 스케치북을 하나 드리면서 한번 그림을 같이 그려보세요 했는데 크레파스를 꺼내서 중간에 줄을 쫙 그어.
음, 음, 음.
너 여기 그리고 여기 내가 그리고.
아, 여기는 너?
어.
아. 근데 이게 아이를 싫어하는 거랑 달라요.
이, 음. 어, 다르죠. 두 분 다,
아이는 되게 사랑하는데, 이제 방식이 틀, 틀린 거지.
두 분 다 아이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분이고 또 두 분 다 뭐 사회적으로나 가정적으로도 굉장히 또 잘 지내시는 분이셨어요.
음, 음. 근데 그 성향의 여자아이는 이렇게 딱 엄마가 줄 그으면 또 상- 상처받을 수도 있겠다.
음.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두 케이스는 약간 좀 극단적인 케이스이긴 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조금 진료실에서 본 케이스들을 약간 각색을 해서 말씀을 드린 건데, 두 케이스는 부모와 자녀가 서로를 좀 이해하기가 힘든 그런 케이스들이죠.
음, 음, 음. 네. 합치도에서 조금 어긋난 거, 경우네요.
어, 조금 합치도가 완전히 처음부터 잘 들어맞진 않았던 건데, 이 첫 번째 아이 같은 경우는 엄마는 완전 핵인싸.
잘 맞진 않은 경우네요. 어.
어, 엄마는 핵인싸. 아이는 My way. 어, 이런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엄마가 너무 과한 제스처나 자극 같은 것들이 좀 부담스럽고 불편할 수 있었던, 어, 친구고, 그게 나하고 잘 안 맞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음, 음. 부담스러워. 난 이해해요. <laughs> 음,
엄마는 나처럼 좀 생동감 있고 막 애교도 부리고 적극적 이런 거를 원하셨던 거죠.
음, 적극적이고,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는 아이의 어떤 이런 스타일을 조금 인정해주고 아이의 속도를 좀 기다려주시라.
음, 음.
이게 이제 그때 얘기를 했었던 거고.
그러니까 그 기질을 좀 이해를 해줘야겠네요. 그 아이의 기질을.
네, 그렇죠. 어. 아이가 원하는 방식의 자극을 좀 주는 그런 것들 노력이 좀 필요하겠죠.
음, 음, 음,
이제 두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는 어머님이 굉장히 이제 본인이 감정 표현이 좀 적은 편이다. 어, 그래서 네, 그래서 아이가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는 것이 자기는 이제 좀 부담스러우신 거예요, 엄마가.
음. 익숙치도 않고 그런 게. 음, 부담스럽고, 어,
음. 그리고 어떻게 받아줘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그냥 본인 성인 대하듯이 덤덤하게 대하신 거야.
음, 음.
근데 이 엄마는 화도 잘 안 내지만 좋은 감정도 또 표현을 그렇게 많이 하시는 표현은 아니었던 거죠.
표현을 잘 안 하고. 근데 또 아이는 또 반대 성향이고.
이 아이는 자기의 방식이 있으니까 그런 방식의 엄마의 반응을 끌어낼 때까지 더, 더 하는 거예요.
음. 더, 아, 그럴 수 있겠다.
엄마!
자기가 부족하게 반응했구나.
좀 봐봐! 어.
<laughs> 음,
예를 들어서 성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손수혜 쌤한테 어, 선생님 저 뭐 했어요?
음, 음, 음,
했을 때 선생님이 아 그래요? 해서도 아, 저 선생님 저게 되게 좋다는 표시구나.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인지적으로 받아들이잖아요.
이해를 하거나, 아, 원래 저 사람 저런가 보다.
어, 원래 좋은 거를 뭐 꼭 저처럼 표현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응, 어. 음.
<laughs> 이제 음.
아니야, 근데 선생님이 나한테 표현이 없다고 지적을 많이 했어.
<laughs> 좀 많이 늦으셨어.
<laughs> 많이, 많이 늘었고, 선생님도 많이 이해했잖아, 이제 나를.
어, 어, 어. 어, 어. 이제 이런 과정이 사실 우리 자녀하고 부모 사이에도 필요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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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녀하고 부모 사이니까 처음부터 막 궁합이 잘 맞아야 되고 세상에 우리 둘이가 제일 단짝이어야 되고, 어, 어.
베스트 프렌드여야 되고, 그러진 않죠.
근데 이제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한 거죠.
그쵸. 서로 맞춰가야 되죠.
어, 맞아요. 음.
이게 연인끼리도 서로 맞춰가야 되는데, 부모하고 아이도 맞춰가야 되는 과정이 필요한 거네요.
맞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이 기질이라는 거는 타고나는 성향을 얘기하잖아요.
음,
유전적으로 비슷한 게 태어나는 친구들도 있고, 나랑 비슷하게.
음.
혹은 또 아무리 유전이라고 해도 그 유전이 뭐 일 대일로 유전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요.
백 퍼센트는 아니니까. 어, 맞아요.
기질이 부모하고 비슷한 스타일이라고 하면은, 아, 쟤는 이래서 그럴 거야.
음, 음, 음.
혹은 얘는 아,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지금 불편할 거야. 이런 걸 미리 예측을 해서 도움을 좀 더 민감하게 줄 수가 있겠죠.
아, 음,
굉장히 아이 자체가 까다로워도 부모가 아이의 그 까다로움을 잘 이해를 하니까 그 자녀하고 부모하고의 합치도, 이 궁합은 오히려 잘 맞는 게 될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너무 까다로운 아이라 할지라도 부모가 그거에 맞춰서 적절한 양육을 해주면은 이 합치도는 좋아서 육아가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네네네.
근데 반대로 누가 보기엔 되게 순해 보이는 아이도, 우리 첫 번째 케이스 같은 친구들도 혼자서 너무 잘 놀고, 어, 혼자서 너무 잘 놀고 요구가 별로 없으니까 또 옆에서 보기에는 너무 순하고 키우기가 쉬나, 쉬운 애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음. 혼자서 삼십 분을 어떻게 놀아. 음, 음, 맞아요.
근데 또 캐리 엄마 같은 스타일은 우리 아이가 너무 반응 안 해주니까 효능감이 떨어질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궁합이라고 말을 합니다. 음.
음, 그럼 요새 이제 기질 육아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음.
아이의 기질에 따라 부모가 좀 맞춰주는 그런 육아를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이게 뭐 댓글들에서도 부모 중심 육아를 해야 되냐, 기질 육아를 해야 되냐, 뭐 아동 중심 육아를 해야 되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기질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맞아. 음,
기질에 따라서 똑같은 환경이 주어져도 아이들이 다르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기질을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맞아요.
근데 부모 입장에서 아이를 좀 더 잘 이해하고 얘한테 필요한 거를 민감하게 더 주기 위해서는 중요하죠.
음, 음, 음.
근데 이것이 모든 걸 다 버리고 아이에게 맞춤식으로 아이가 편안하기를 위해서, 어, 그런, 어, 그런 뜻은 절대 아닌 거죠.
내 거를 다 버리고, 부모가, 부모 걸 다 버리고, 음,
그렇다고 해서 그거에 반대로 부모 중심 육아, 부모가 결정을 하는 건 맞지만 그냥 내 멋대로 한다고 해서 아이가 무조건 따라올 것이다, 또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해하실 필요는 없어요.
음. 다 너가 따라와. 어, 맞아요. 어, 음,
기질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지만 이 기질을 요즘에는 너무 다양하게 나누고 막 이름을 붙이고 뭐 얘는 이렇게 해야 된다, 남자아이는 이렇게 해라, 남자아이한테는 이 말 하면 안 된다, 뭐 자극추구형한테는 이걸 해줘라, 그렇게 제발 공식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너무 복잡해.
<laughs>
근데 이게 또 만약에 기질이 되게 내성적인 기질이어도 어떤 부분에선 또 외향적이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전체 우리 아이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한 하나의, 그냥 하나의 이론이고, 내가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나눠 놓은 것이지, 애들이 그 틀에, 다섯 가지 틀에 혹은 몇 가지 틀에 딱딱 대입해가지고, 아, 우리 아이는 이런 성향이니까 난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공식처럼 되지 않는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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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아이를 전체로 보이, 보실 줄을 알아야 됩니다.
음,
우리가 합치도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음, 음,
이 합치도, 궁합이 잘 안 맞을 수도 있고 맞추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음,
하지만은 이게 부모하고 자녀잖아요.
음, 음,
완전히 다른 존재죠. 부모는 이미 성인이고 완성된 존재, 아이는 미완성의 존재예요.
음.
그럼 누가 누구한테 좀 더 맞춰줘야 될까요?
부모가 좀 맞춰줘야죠.
그렇죠.
음,
부모가 아이를 이해하고 얘가 잘할 수 있게 가이드를 주고 끌어주고 아이가 편안하게 느낄 만한 그런 환경을 제공해주고, 이런 고민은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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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일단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아이의 기질을 좀 인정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 음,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이 그 다음 솔루션을 찾는 첫 번째인 거죠.
그러니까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